대표장님 맡고 계신 이우탁 목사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저는 울산기독교총연합회 회장 이우탁 목사입니다. 사람은 사람다운 인성과 품격이 있어야 됩니다. 품격이라는 게 뭡니까? 품격은 사람된 바탕과 타고난 성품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것은 의식과 말, 행동, 그리고 내면의 성숙도를 종합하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뿐만이 아니라 지도자에게도 품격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품격의 차이에 따라서 존경과 신뢰를 받는 지도자가 될 수도 있고, 또 지도자지만 그것 자체가 조롱과 멸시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나라의 지도자란 사람들은 과연 어떠합니까? 말하기에 진정 참담한 생각이 먼저 앞섭니다. 대부분의 지도자란 자들이 부정과 부패에 관련되어 있고 거짓말을 입에 달고 살아갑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조차 모를 정도입니다. 하도 거짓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진실이 무엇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그 사람들은 숨소리 빼고는 전부 거짓말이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나라 지도자들은 썩을 대로 썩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공무원들이 원전 서류를 조작해서 폐기하고 장관이라는 자가 서류 조작을 통해서 자기 딸을 대학에 보내 의사가 됐다고 합니다. 장관의 아들이 군대에서 탈영해도 유아무야 되는 나라가 온전한 나라입니까? 이런 자들의 품격은 처음부터 없었습니다. 전부 거짓말이고 조작이었습니다. 거짓말 전문이라는 걸 초딩 애들도 안다고 합니다. 술에 취해 택시 운전기사의 목을 조른 자가 법무부 차관이 되고 그것을 경찰에 알고도 숨겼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국회에서 벌어지는 청문회를 한번 보십시오. 어디 정상적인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습니까? 그런 자들을 장관 자리에 임명한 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 우리가 사는 나라가 지금 이런 나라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정의와 공의가 이 땅에 온전히 펼쳐지고 정직함이 이 땅에 세워지는 그런 나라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방금 울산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장 맡고 계신 이우탁.